파 많이 넣으라면 더 썰어 넣을게. 응?
파기름이 많이 나오면 맛있잖아?
더 넣을까?
아이고, 나를 믿어. 왜 맛없다고 그래. 아, 진짜. 해봐봐. 왜 맛없다고 그래. 자, 드세요. 아따, 이거 많다.
더 잡수려면.
아니 아니야. 됐어.
아니, 이거, 예, 고추하고 저기하고 볶은 다음에
고추하고 파하고. 응.
그 다음에 저기로
어디 문 열어놨어?
에, 문 열어놨어요.
열어놨네.
어디에?
아유, 이거 아셔.
파 많이 넣으라면 더 썰어 넣을게. 응?
파기름이 많이 나오면 맛있잖아?
더 넣을까? 야, 파그릇 내어봐, 연태야.
밥그릇?
응. 더 넣어야겠어. 기름을 취하잖아.
그래.
됐어요?
나서 쳤어?
나도 쳤는데.
그만 넣지, 많잖아. 여기서 볼까?
예. 어, 바꿔? 더 센 불에?
맘대로 해. 거기서 하려면 거기서 하고 그 치기가 좋.
이거
넣어놓고.
프라이팬에다 할 걸 잘못했나?
응?
파기름이 조금 나와줘야 되는데. 아니요, 아니요. 불 붙지 마. 지금 파기름 나오지도 않았어.
물 더 봐도. 여기 작으려면 후라이팬에 닦아라. 큰 놈이다. 잘못했어?
일단 좀 눌려서 파기름 좀 나오면 해요.
바꾸자면 왜 제일 바꿔야지? 응?
하셔요, 그냥. 어차피 뭐 끓이는데.
아예 자가 물을 그렇게 조금씩 받지, 여기.
뭐 한껏 받아놨어요.
와서 풀르세요.
네.
나는 한, 고추는 가. 이런 걸 보고 할 생각을 해야만 돼. 기름 얼마나 쳤어? 내가 안 봐서.
기름 좀 쳤어요.
고춧가루 넣으시고. 고춧가루 넣으시고.
너무 바, 싸잖아. 소금, 소금.
응? 저 간수잖아요. 소금 그만 넣어.
야, 야, 이거 다 섞어 넣자. <clears throat> 고춧가루 아직 넣고서 하고, 아직 넣고서 하야?
고춧가루 넣어야지. 그럼. 아니, 볶는데 그거 다 볶은 다음에 넣으라니까 왜?
어째?
아니, 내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.
그래. 어떻게 여기 고춧가루 얼프로만 그만 넣지 뭐.
그만 넣으시고.
자, 깨소금도 넣고. 파, 파.
일단 보시고.
이거, 이거 잘라 넣을까요?
물 조금 넣으시고.
같이 뭐 조금. 아, 너 하는 게 진짜 위험해 죽겠다. 이렇게 가돼가지고 자꾸.
일단은 조금 더 저기 하게 두고.
해봐.
맛이 틀리지? 확실히?
틀리겠지.
그럼 틀리게 안 하니까.
먼저 번에 하고 틀리지.
아유, 내가 볼 때 엄마도 이, 이런 걸 좀 저기 해야 돼.
그래.
바꿔서 좀 해봐야 돼.
그래, 맞아. 맞아, 맞아. 잘라 넣을까?
잘라 넣을까요?
응?
조금 더.
뭐 조금 더 볼까?
아니, 아니야. 일단은 조금 더 저기, 요거 뜨뜻하게 끓이세요. 아, 타는 건 아니니까.
넣어, 넣어. 빨리 넣어.
아, 기다리세요. 조금 더 해도 돼요. 그 다음에는 저 할 거 없어요. 지금 양념 계속.
그래. 마늘도 넣지 말라며.
엄마, 그냥 좀.
응?
아이고, 나를 믿어. 왜 맛없다고 그래. 아, 진짜. 해봐봐. 왜 맛없다고 그래. 어느 정도 고개 좀 눌어서 냄새 어느 정도 좀 파기름 좀 나, 나야지. 파기름도 안 나게 그냥 휘졌으면 어떡하자는 얘기야.
다 왔어. 이거 봐. 파가 익었잖아. 익어졌잖아. 해봐.
아이고, 매운내 올라온다. 끓여 넣으세요.
매운 올라.
저 잘라 넣으세요.
이리 와봐.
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가위로 가지고. 여기로, 여기 밑으로.
여기를 잘라요?
아, 위로 자르면 어떻게 해. 여기 밑으로 잘라야지. 밑으로. 아이고. 더 잘라야지, 여기. 확 잘라야지.
아이고.
아유, 그렇게 또 웃을피게 들고 가? 그 여기다 부셔볼 그랬네. 부셔보지 마.
더 넣어?
벌려.
계란 넣어요?
너 가세 먼저 치워, 얼른.
음.
네.
물이 작잖아?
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응?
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물 조금.
간 한번 보셔요. 내가 볼 때는 대 맞을 것 같은데.
간이 싱거울 거요. 가만 있어봐.
다시다.
다시다.
한 스푼 반.
응.
간이 안 맞아?
간이 하나도 안 맞지. 안 왔잖아, 간을. 그냥 파만 볶았지.
으흐. 으흐.
뭘 맛있어.
너무 짠 거 아니야? 아까
아이고, 안 짜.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뭘 넣었어.
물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요?
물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그냥 파만 볶았잖아.
음.
가만있어. 두 젓 그래서 간을 보야 알지. 맛있겠다. 내가 봐도 맛있어.
숨두부 그만 깨세요. 아야, 다 깨네, 다 깨.
안 깨. 그래도 싱겁다.
됐어. 어.
맹탕이다.
아니, 엄마 싱거우면 맞는 거야.
아이고, 너무 맹탕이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이따가 저기 하더라도 엄마 이거 맞는 거야.
몰라.
맞는 거 아니야.
여기다가 넣어봐.
음.
끓는 데다 넣어야지.
골고루 넣어야지.
자, 예.
나도?
예. 다 깨졌죠.
그래서 똑 떠.
예.
자, 다 됐어. 아유, 계란이 아직 안 익었어. 자, 자, 해봐. 해보자.
그 내비는 거? 그냥, 아니, 그냥 맵게 그냥 놔두면 안 돼.
나도 그래.
음.
그래, 그래. 고춧가루 더 넣어라, 더 넣을게. 어떻게 큰 대접에다 퍼줄까? 어? 됐어. 잘 꺼내. 큰 대접에다 퍼줄까? 작은 대접에다 퍼줄까?
적당한 그릇에 퍼주십시오.
어찌야?
적당한 그릇에. 자, 드세요. 아따, 이거 많다.
야, 이 파를 두적두적해서 파야 하는데 네가 못하게 해서 조금 더 줄게.
예.
응?
주세요.
자, 됐어?